2021 में काफ़ी मुश्किलात आई हैं कोरिया में, मतलब ख़ासकर फैक्ट्रियों में। मेरी तो ऑलरेडी फैक्ट्री बंद हो गई थी ना, क्योंकि एक फैक्ट्री में मैंने 7 साल काम किया, लेकिन कोरोना की वजह से वो फैक्ट्री बंद हो गई। लेकिन अच्छी बात यह है कि फिर भी जो है ना कहीं ना कहीं जॉब मिल जाती है ना कोरिया में। तो थोड़ा सा मुश्किलात तो आए हैं, लेकिन यह है कि चलो अब ठीक है, हालात बेहतर हो रहे हैं थोड़े बहुत।
21 ਠੀਕ ਗੁਜ਼ਰਿਆ, ਥੋੜੀ ਸਟ੍ਰੈਸ ਹੁੰਦੀ ਕਰੋਨਾ ਦੀ ਵਜ੍ਹਾ ਨਾਲ ਨਾ, ਤੇ ਅਦਰਵਾਈਜ਼ ਠੀਕ ਹੈ ਸਿਸਟਮ। ਜੌਬ ਦਾ ਆਲਰੇਡੀ ਜ਼ਿਆਦਾ ਹੈ ਅੱਗੇ ਨਾਲੋਂ ਨਾ, ਤੇ ਜਿਹੜੇ ਵਰਕਰ ਹੀ ਨਾਲੇ ਪਿੱਛੇ ਪਾਕਿਸਤਾਨ ਗਏ ਵੇ ਵੀਜ਼ਾ ਮੁਕਾ ਕੇ, ਉਹਨਾਂ ਵਾਸਤੇ ਬੜਾ ਮਸਲਾ ਹੈ ਨਾ। ਉਹਨਾਂ ਨੂੰ 2 ਸਾਲ ਹੋ ਗਏ, ਕਿਸੇ ਨੂੰ ਸਾਲ ਹੋ ਗਿਆ, ਅਗਰ ਉਹ ਪੱਲੀ ਪੱਲੀ ਆ ਜਾਣ ਤੇ ਇੱਕ ਤਾਂ ਉਹਨਾਂ ਦੀ ਸਟ੍ਰੈਸ ਮੁੱਕੇਗੀ, ਦੂਸਰਾ ਇਹ ਰੀ ਐਂਟਰੀ ਵਾਲਾ ਮਸਲਾ ਇਹ ਵੀ ਕਮ ਸੇ ਕਮ ਖਤਮ ਹੋਣਾ ਚਾਹੀਦਾ ਨਾ। ਇਹ ਪਹਿਲਾਂ ਅੱਗੇ ਤੁਹਾਡੀ ਗੱਲ ਵੀ ਠੀਕ ਹੈ, ਮਸਲਨ ਐਮਰਜੈਂਸੀ ਯਕਦਮ ਹੋਈ ਹੋਵੇ ਕਿਸੇ ਨੂੰ, ਕੋਈ ਫੌਤੀ ਹੋ ਜਾਂਦੀ ਤੇ ਉਹ ਬੜਾ ਮਸਲਾ ਹੁੰਦਾ ਨਾ, ਫਿਰ ਇਹ ਵੀ ਖਤਮ ਹੋਈ ਵੇ ਤੇ ਵੀ। ਬਾਕੀ ਅਦਰਵਾਈਜ਼ ਤਾਂ ਠੀਕ ਹੈ ਸਿਸਟਮ ਸਾਰਾ ਪਹਿਲੇ ਤਰ੍ਹਾਂ ਹੀ ਓਕੇ ਹੈ।
වීසා ගන්න අවස්ථාවක් ලැබුණා කම්පැනි මාරු වෙනකොට අප්‍රේල් 13 වෙනිදා මට කම්පැනි වීසා එක ඉවර වෙන්න තිබ්බේ. මම අප්‍රේල් 1 වෙනිදා කම්පැනි එක අයින් වෙනවා. කම්පැනි එක අයින් වෙලා ක්ලියර් කරගෙන වෙන ආයතනයකට යන්නම් කියන බලාපොරොත්තු වෙනවා. ඊට පස්සේ වීසා එක වෙනස් වෙනවා. මට ගහගන්න chance එක නැතුව වෙනවා. ඒකට මම කම්පැනි එක අයින් වෙලා තෙජිකම් ඔක්කොම ක්ලියර් කරගෙන තෙජිකම් ක්ලියර් කරලා සියලුම දේවල් අයින් කරලා තිබ්බ. ඊට මම ආපහු කම්පැනි එකට යන්න ඉන්න ගන්න බැරුව යනවා. ඒක තමයි වුණේ ඉතින්.
1년 연장해줬지만 1년 안에 못 벌었던 손해가 너무 커요. 근데 1년 가지고는 그거 버티지 못해요. 그러니까 이제 나라에서 고마워 해준 거는 고맙진 하는데요. 근데 더 연장 많이 해주시면 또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외국인들이요. 예, 지금 회사들이 많이 일이 없어지고 야간도 많이 없고 월급도 밀린 것도 많고 하니까 애로사항 많대요. 근데 이게 정책적으로 다 문제가 있는 것 때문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외국인은 찾지 못하지만 이런 데 가서 얘기하고 이런 해결하는 방법이 찾는 거 좋다고 생각해요.
사실은 올해 21년은 진짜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 힘든 이유가 일단 첫 번째 제가 직장을 잃었고 제가 영어 원어민으로 이렇게 활동을 했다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 학교나 유치원들이 그리고 문을 닫았잖아요. 그래서 올해 개학을 못했어요. 그 다음에 개인 사업 했는데 코로나가 이제 계속 뭐 끊임없이 계속 터지니까 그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우리 가게도 폐업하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사업도 잃고 직장도 잃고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거기 무엇보다도 힘든 거는 제가 직접 코로나가 걸렸어요. 이제 코로나를 걸려봤더니 그때 느꼈어요. 진짜 코로나가 이 정도 위험한 병이다. 제가 이제 이 방송을 통해서 이주 노동자들이 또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도 제가 부탁드린 거는 진짜 진짜 코로나가 농담 아니고 정말 아주 예를 들어서 인생에 이룰 수 있는 병이니까 제발 조심하세요. 조심, 더 조심, 더 조심하세요.
온유야, 초아야, 이제 컸으니까 공부 열심히 하고 엄마 말 잘 듣고 아빠 말 잘 듣고 씩씩하게 인사도 잘해. 엄마는 온유 초아 건강하면 좋겠어. 코로나 안 걸렸으면 좋겠어. 엄마 너무 사랑해.
승민아, 효원아, 엄마 승민, 효원이 많이 사랑하는 거 알고 있지? 승민이 건강하고 씩씩해서 엄마 너무 좋아해. 그리고 효원이도 엄마가 동생만 사랑하는 거 아니고 효원이도 많이 사랑해. 근데 효원이, 승민이 너무 씩씩해서 혼자 학교 가고 그 동생 아플 때도 병원 데려주고 엄마 너무 고마워. 앞으로 효원이 내년도 동생이 같이 뭐 씩씩하고 공부도 잘하고 엄마 말도 잘 들어. 엄마 너들이 많이 사랑해. 알지? 엄마가 너 시간 같이 보내는 거 없어서 미안해. 사랑해.
다른 나라 같이 일하면은 그냥 싸우지 마세요. 그냥 그 친구 일이 물으면 조금 가르쳐 주세요. 그렇게. 그런 것도 나중에 더 기분이 좋아. 나중에 인도네시아 가서 한국 식당 많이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더 한국 음식 많이 좋아했었기 때문에 그 한국 식당 만들고 싶어요. 저기 짬뽕도 있어요. 네, 육개장도 있어요. 그런 것도 김치 제가 더 많이 만들었어요, 전에.
이제 한국에 온 지 한 거의 15년 정도 되었고요. 현재는 안과 병원에서 간호조무사로 근무하고 있고, 이제 얼마 전에 제가 그 사이버대로 졸업하고요. 졸업했고 이제 공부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일단은 저는 스케치를 좋아해요. 스케치랑 그리고 한글, 그 손글씨가 너무 좋아요. 한글이 너무 쓸 때 너무 이뻐가지고 개인적으로 뭐 2022년에 배우고 싶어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거리두기나 이런 거 조금 막 풀렸잖아요. 그래서 정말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근데 이제 어제부터 또 뭐 그쪽 남아프리카에서 또 뭐 다른 병이 이게 터졌다고 2002년에 이 코로나가 이제 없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참을 만큼 참았어요. 생활이 힘들어져요. 그래서 코로나가 또 이상 이제 진짜 없으면 좋겠어요.
파키스탄 파이팅! 스리랑카 파이팅!
2022년 파이팅! 캄보디아 파이팅!